네, 안녕하세요. 청화신당입니다. 자, 을사년 이십오 년 양력 시월 오생들에 대해서 어, 여러분들에게 공수드립니다. 재밌는 공수가 나오네요. 명심해야 한다. 뒤를 돌아봐라. 네가 지나온 발자취 한 걸음 뒤에 금덩어리가 놓여 있을 것이다. 우리가 항상 앞을 보고 가죠. 미래를 보고 가고, 맞는 말이죠. 그래야 되는 거고요. 그런데 뒤를 보라는 건 물리적인 어떤 공간에서의 뒤, 이런 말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지나친 것, 과거의 것, 그런 거를 다시 한번 살펴보라는 겁니다. 예를 들어 내가 뜸한 사람들, 조금 소홀하게 했던 사람들, 그런 사람들 안부를 묻는다든지, 회사 생활을 하면 업무를 봤던 것을 다시 한번 되돌아보라든지, 뭐 이런 것, 흘려서 지나간 내 직전의 과거, 먼 과거는 아닙니다. 멀리 되돌아가라는 소리가 아니고 뒤를 돌아보라고 하셨기 때문에 바로 지나온 과거에 대해서 다시 한번 재정비를 해라. 거기 숨은 금덩이가 놓여 있을 것이다. 그 말씀 전해드립니다. 상황에 맞게 음, 여러분들이 받아들이시면 될 것 같고요. 한번 한번 알아볼게요. 스물네 살의 임오생들, 이십 대 분들이 가장 많이 궁금해 하실 것은 청하가 생각하기엔 두 가지일 것이라고 봅니다. 첫 번째는 직장, 두 번째는 연애, 그럴 거라고 보는데, 그 두 가지 다 뒤를 돌아봤을 때 금덩어리가 떨어져서 내가 다시 줍는 그런 형상은 분명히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뭐 취업에 대해서 내가 한번 두드렸던 직장 다시 두드려보라는 소리 나오고요. 연자리도 내 주위에 혹은 나 좋다고 했던 사람들이 분명히 있었을 것이다. 곰곰이 한번 생각해봐라. 이런 말씀 전해드립니다. 삼십 대의 경오생, 경오생도 다르지 않아요. 임오생하고 거의 비슷하게 들어옵니다. 포기했던 어떤 것들에 대해서 다시 한번 체크해라. 거기에 작은 것이 아닌 아주 큰 것이 있다 소리가 나온다는 겁니다. 또 이런 말이 나오네요. 이 말은 사십 대의 말띠도 같이 들으셔야 될 것 같습니다. 무오생들과 경오생에 겹치는 어떤 것들은 놓으려고 계획했던 문서를 다시 살펴라. 그런 것들이 뭐가 있을까? 그렇게 보면요, 주식 같은 것도 있지 않겠습니까? 아, 내가 팔아야 되겠다, 이게 안 되겠다, 이런 것들 다시 재정비해서 권리분석 다시 한번 해보라는 말씀드리고요. 뭐 집을 팔아야 되겠다, 직장을 그만둬야 되겠다, 마음을 먹었어. 그럼 가까운 과거죠. 결심을 했던 이 부분에 대해서 다시 한번 재정비하라는 소리입니다. 여기서 여러분들에게 큰 기회가 다시 한번 들어올 거라는 그런 말씀을 꼭 전해드립니다. 어, 육십 대 병오생들, 내년에 환갑이고 말띠 전체가 그러합니다만은 내년이 여러분들의 해가 되지 않습니까? 병오년, 병오생들이 이번 가을부터 큰 문이 열리기 시작하는 건 분명합니다. 그런데 이건 예시입니다, 여러분. 헌옷인 줄 알고 버렸는데 거기에 귀금속이 들어있었다든지 돈이 들어있었다든지 그런 부분은 분명히 있을 테니 잘 살펴야 된다.
놓치면 잃어버리는 형상이 온다. 이 소리는 꼭 전해드리니까 내 주변 가까운 그 과거에 대해서 다시 한번 살피셔라. 여기서 내년에 오는 큰 기회의 어떤 끈을 잡게 되는 부분이 분명히 있을 것이다. 그렇게 말씀드립니다. 이제 칠십 대의 갑오생, 여러분들은 가까운 과거에 대해서 다시 살펴보라 이런 말이 나오는 것들이 아니고요. 지금 내년이 말띠를 향해 가면서 갑오생들도 큰 문이 열리기 시작하는데 가까운 과거가 아니고 여러분들은 가까운 장래에 문서의 기운이 굉장히 강력하게 들어온다는 말씀 꼭 전해드립니다. 복채 반드시 내시라고 말씀드리고요. 팔십 대의 임오생 다르지 않습니다. 병오생하고 비슷한 건 잃어버렸던 걸 되찾고 내가 놓쳤던 걸 다시 발견하고 이런 것보다는 여러분들이 모르고 있는 사이에 잃어버릴 수 있는 것들이 분명히 있을 것이라는 얘기를 전해드려요. 내가 헌옷인 줄 알고 버리고 헌 물건인 줄 알고 버리고 가치 없는 것인 줄 알고 버렸는데 그게 그렇지 않다라는 말씀. 그러니까 다시 살피고 반드시 살피고 이러라는 말씀 꼭 전해드립니다. 여러분들도 시월 달에 복된 한 달 되시라고 청하가 산천산천 다니면서 같이 빌겠습니다. 감사합니다.